안녕하세요. 저번 시간에 제가 B플랫 하나 붙는 걸 가지고 여러분한테 설명한 적이 있죠. 그래서 오늘은 B플랫 두 개 붙는 걸 가지고 여러분한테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 B플랫 하나가 있죠. 여기 하나가 더 붙습니다. 그래서 B플랫으로 시작할 적에는 처음에 C라고 그랬죠. C 두 개, 미 세 개, 라 네 개, 네 개가 네지요, 네. 레 다섯 개가 솔, 여섯 개가 도, 일곱 개가 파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B플랫 붙었을 경우에는 처음에 B플랫 하나가 C, 두 개가 미, 라, 레, 솔, 도, 파로 이렇게 된다고 제가 설명한 적이 있지요. 그래서 오늘은 B플랫 요걸 보시면은 B플랫 오늘은 두 개입니다. 요 C하고 미하고 플랫이 두 개 붙은 겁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C지요, C. 여기 C 있잖아요. 그래서 C 플랫 하나, 그 다음에 미지요. 오늘은 플랫 두 개를 가지고 제가 설명을 드린다 그랬지요. C, 미. 그래서 오늘은 저번 시간에 배우신 거는 여기 C잖아요. C. 이거 C 플랫. 그리고 오늘은 두 개가 붙었으니까 여기가 미입니다. 미. 그래서 저번 시간에는 요 플랫 가지고 설명을 드렸는데요. 요번 시간에는 C하고 미하고 두 개 붙은 B 플랫을 가지고 제가 여러분한테 설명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보시면은 사분의 사 박자로다가요. 해가지고 사분의 사 박자 C, 미 해가지고 이렇게 해서 한번 제가 사분의 사 박자로다가 해서 그려보겠습니다. 그러면은 사분의 사 박자, 아, 이렇게 제가 그려봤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사분의 사 박자, 여기 이게 몇 박자지요? 이분음표죠? 두 박자. 두 박자. 여기도 이분음표죠? 두 박자.
그리고 이거는 사분음표죠. 한 박자, 여기도 사분음표 한 박자, 여기도 사분음표 한 박자, 여기도 한 박자죠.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사분의 사 박자 시, 미, 시하고 미죠. 그래서 여기는 몇 박자죠? 이분음표 두 박자죠. 두 박자, 그 다음에 여기 한 박자, 여기도 한 박자, 여기도 한 박자, 여기도 한 박자, 한 박자, 한 박자 이렇게 됐는데요. 시하고 미가 있었잖아요. 시하고 미가 있죠? 그래서 여기 시가, 여기 시 있잖아요. 시 칸에, 여기 시 칸에 걸려서 여기에서 이게 시거든요. 표시가 안 돼 있어도 B 플랫 해서 여러분께서 연주하실 적에 반음을 내려서 연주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건 솔이고요. 여기도 보시면은 파지요, 파. 파, 이거 시죠. 이것도 시니까 시 칸에 걸렸으니까 B플랫 표시가 안 돼 있어도 여기에서는 여러분께서 반음을 내려서 연주해 주시면 되고요. 이게 시고 이게 솔, 이것도 솔입니다. 그리고 여기 보시면은 미지요. 미 칸에 걸렸으니까 표시가 안 돼 있어도 여기서 반음을 내려서 연주해 주시면 되고, 그리고 이게 미지요. 이게 솔, 파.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 시예요. 시. 여기서도 반음 내려서 해주시고, 여기서도 미잖아요. 위에 높은 미나 낮은 미에서도 같은, 똑같은 거예요. 여기서도 반음을 내려서 연주해 주시면 되고, 그러니까 이건 시, 이건 미, 솔, 솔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시하고 미하고 있잖아요. 시하고 미하고 있지요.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여기에서 여기서 해주시고 여기서도 여기서 표시했는데 여기고요. 여기서도 미, 여기서도 시, 여기서도 미. 그래서 제가 이렇게 음표를 그렸는데요. 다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한테 설명을 드리는 거는 저번 시간에 배운 거는 이거 C잖아요. 플랫 하나고, 저 오늘 배우시는 거는 플랫 두 개가 있으세요. 플랫 두 개 붙는 게 있는데요. 두 개가 있는데 C 있잖아요. C. 여기 C하고 미하고, 그러니까 C하고 미하고 있는 데에 플랫이 걸, 있으면은 반음을 내려서 연주해 주시고, 그리고 여기서도 보면 C잖아요. C니까 반음 내려주시고, 여기서도 미지요. 미니까 여기서도 반음을 내려주시고, 여기서도 보시면 C, 여기서도 미지요. 그러니까 여기서 보시면은 높은 미나 낮은 미나 똑같이 B플랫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이렇게 악보 보시고 그리고 연주하실 적에는 플랫으로다가 여러분께서 연주를 해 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렇게 여러분한테 이렇게 설명을 드렸는데요. 여러분께서 잘 이해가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수시로 B플랫 하나는 C, 그 다음에 두 개는 미, 요거를 꼭 외우셔야지만이 이렇게 여러분께서 쉽게 이해가 되시고, 그리고 이렇게 하시다 보면은 이렇게 C하고 미가 있으면 아, 여기 C하고 미하고 이런 데서만 연주해 주는구나, 그런 거를 여러분께서 잘 아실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거를 여러분께서 잘 보시고 여러분께서 하시는 데에 조금이나마 도움이 되셨으면 합니다. 오늘 제가 여러분한테 설명을 드렸는데요. 여러분께서 보시고 그냥 가지 마시고 좋아요 한번 해주시고 구독 한번 눌러주셨으면 대단히 감사합니다.